형님 뭐 읽어요?
사자.
에? 사자? 책 아니면 이게 사자라고?
불타는 사자.
사자가 불타? 사자 고기? 혼자 다 먹었어! 아, 좀 데려가지.
<laughs> 안녕하세요. 초딩순두부TV의 순두부입니다. 저는 오늘도 아주 재밌는 책을 한 개 가지고 왔는데요. 역사도 배울 수 있으면서 엄청 흥미진진한 책, 바로 이 책입니다. 한정영 작가님이 쓰셨고요. 이분이 쓰신 책은 진짜 재밌어서 되게 리뷰를 해도 해도 끝이 없더라고요. 특히 그 추리소설을 엄청 잘 쓰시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 내신 세계사 책도 엄청나게 재미가 있어서 저도 계속 읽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 책을 행체 리뷰 말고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 그 숫자와 관련된 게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숫자를 불러주면 제가 뭐 그 숫자와 관련된 그런 설명을 해주는 뭐 그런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만두씨 이제 숫자를 불러주세요!
응? 네, 뭐라고요, 승종씨?
숫자를 불러달라고요, 숫자를.
아, 1.
안 읽은 사람은 없어도 한 번만 읽어본 사람은 없을 정도인 이 책의 내용, 스토리 지금 공개합니다.
2.
이 책에서 등장하는 중요한 동물 두 가지, 바로 붉은 거미와 사자입니다. 이 둘은 대립관계죠.
3.
세 개의 아이콘 메시지를 받고 리우는 그 문제를 만나고 해결합니다.
4.
등장하는 아이가 4명! 그 이름은 바로 천둥, 번개, 리우, 라나입니다.
5.
5개의 별, 카시오페아, 닷별입니다. 리우가 꼭 지켜야 할 정말 중요한 존재였죠.
6.
사건을 이루는 주인공이 6명! 리우, 번개, 라나, 붉은 거미, 네온스님, 그리고 또 하나의 주인공 제트.
7.
책 속에서 리우는 붉은 거미를 한 7번 정도 만나게 됩니다.
8.
팔만대장경. 팔만대장경은 시대를 알 수 있게 해주고 그 시대의 상황을 잘 알 수 있게 해줍니다.
9.
구독자가 드디어 여보세요, 거기 누구요? 의 주인공 63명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100명 구독자, 아니, 좀 더 가서 1000명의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. 한정영 작가님과 친구분들 채널 구독해주세요!
구독을 해주신다면 이 재미있는 책을 제가 이 작가님의 책을 10명의 친구들에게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응? 아, 네, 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. 안녕히 계세요.